우리 찬양으로 예배 시작합니다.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소서. 보좌로 주여 임하사 찬양을 받아 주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아버지 앞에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늘 깨어있는 믿음으로 아버지 앞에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넉넉히 감당할 수 있는 능력과 열정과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스리랑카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민족 가운데 하나님 축복하시되 하나님의 부흥이 교회들마다 있게 하시고 수많은 영혼들이 주께 돌아오며 아버지 경제와 정치도 주 안에서 안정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세계가 어지럽고 혼돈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역사를 주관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이 모든 것을 주관하여 주시고 주의 뜻에 맡깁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는가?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 보혈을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그 긍휼함과 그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일 힘쓰리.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아멘. 오늘 우리 계시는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십일 장 십구 절부터 삼십 절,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불림. 다 같이 봉독합니다. 그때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몇 사람이 안디옥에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수많은 주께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바나바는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이에 큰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일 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큰 무리를 가르쳤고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그때 선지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에 이르니 그 중에 아가보라 하는 한 사람이 일어나 성령으로 말하되 천하에 큰 흉년이 들리라 하더니 글라우디오 때에 그렇게 되니라.
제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에 그 중에 하나의 글라우디오 때에 되니라. 제자들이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하고 이를 실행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손으로 장로들에게 보내니라.
제자들이 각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하고 이를 실행하여 바나바와 사울의 손으로 어, 장로들에게 보내니라. 아멘. 자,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가운데 이제 첫 번째 우리가 나누고자 하는 말씀은 바나바에 대한 말씀이에요. 바나바를 표현할 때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다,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또 바나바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다. 어, 특별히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다 라고 하는 말씀이 제 마음에 아주 쏙 들어왔어요. 아주 부담이 없이 감동 있게 바나바를 착한 사람이라고 표현한 것이 굉장히 인간적이고 누구나 다 이해할 수 있는, 그리고 착한 사람으로서 바나바를 생각해 보니까 참 좋은 사람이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고, 아, 나도 좀 착한 사람이 되면 좋겠다, 예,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어, 착하다라고 하는 어, 표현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누구나 다 좋아하고 어, 이렇게 사용하는 그런 언어입니다. 그런 표현이죠. 그래서 아, 바나바는 과연 어떤 사람이었을까? 라고 생각하면서 어, 이 오늘 첫 번째 말씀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어, 일단 착한 사람이었던 바나바는 어, 그래서 사람들에게 믿음과 신뢰를 얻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착한 심성, 착한 행동, 예, 그런 것으로 말미암아 누구나 다 그 사람을 좋아하고 그 사람을 믿을 만하기 때문에, 신뢰할 만하기 때문에 예, 일을 맡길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교회, 이 안디옥 교회에도, 안디옥 지역에도 이방인들이 주께로 많이 돌아왔다는 이야기, 소문이 퍼지니까 예루살렘 교회가 바나바를 보냅니다. 진상을 파악하도록 바나바를 보냅니다. 그 얘기는 뭐냐? 바나바는 누구에게나 인정받는 그런 사람, 신뢰받을 만한 그런 사람이었어요. 착한 사람이 다 그냥 어, 마음만 착한, 마음만 순한 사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뛰어넘어서 믿고 신뢰할 만한 사람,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바나바를 책임자로 보내면서 어, 사명을 맡깁니다. 이걸 좀 알아봐 달라고. 안디옥 지역에 예수 믿는 이방인들까지도 막 예수님을 막 믿는다고 하는데 이게 무슨 일인지 좀 알아봐 달라고 바나바를 보냅니다. 어, 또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어, 사울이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예수님을 만나고 빛이 비추고 그걸 쳐다보는 바람에 눈이 멀어서 금식하고 기도하고 있을 때 하나님은 바나바를 보냅니다. 바나바를 보내서 사울에게 안수하여 기도에, 어, 눈이 예, 뜨어지게 해주는, 그리고 바나바를, 아, 사울을 잘 인도해준 그런 착한 사람이었습니다. 남을 도와주고 남의 형편과 처지를 이해해주고 그런 착한 사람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우리 착한 사람으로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네.
아멘. 예.
네.
네.
자, 여러분이 생각하는 착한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적어도 남에게 해를 끼치지 않고, 남에게 상처 주지 않고, 남을 배려하고, 남을 도와주려고 하고, 그리고 그 마음이 순한 사람. 순하다고 하는 말은 겸손하다는 말입니다. 이 착한 사람은 겸손하여 누구나 다 좋아하는 사람. 예. 자, 이 착한 사람이라고 하는 표현 속에 정말 많은 그런 의미가 내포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되고, 아, 나도 착한 사람으로 살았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저에게 생겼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꼭 우리 착한 사람, 우리가 어, 믿음을 이야기할 때 성령 충만하고 믿음이 충만하고 그런 것만을 우리가 이야기하는데, 세상 사람들도 이해할 수 있고 누구나 다 이해할 수 있는 이 착한 사람이 되고자 하는 그 얘기는 한 번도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이 착한 사람이 된다고 하는 것이 예, 얼마나 중요하고 좋은 일인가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착한 사람이 된다면 하나님도 우리에게 사명을 많이 맡겨주실 것이고, 우리는 어디에 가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착한 사람으로 그 사람에게 감동을 줄 것이고 그 사람이 인정해 줄 것이고 그렇게 될 것입니다. 자, 두 번째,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갔다라고 하는 말씀이 나와요. 자, 지금 요때가 언제냐? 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힌트가 있어요. 아가보라고 하는 선지자가 성령으로 말하, 말하되 천하에 큰 흉년이 들리라 하더니 글라우디오 때에 그렇게 되니라. 예, 글라우디오는 로마의 황제를 의미합니다. 황제였습니다. 아마 오 대 정도 되는 황제였을 겁니다. 에이디 한 사십 년 정도? 예, 지금 요 어, 때가 아, 그 정도 되는 때입니다. 에이디 한 사십 년. 예. 어, 자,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갔다라고 하는 말씀이 왜 또, 어, 중요한 말씀이고, 어, 감동이 되느냐라고 하면, 어, 자, 지금 바나바라고 하는 착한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가 사울을 다소에 찾으러 간 때가 얼마 정도 되었을까요? 자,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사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곧바로 예수님이 그리스도다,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증거하기 시작했습니다. 얼마나 강력하게 증거했냐 하면, 예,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이 이 사울을, 배반한 사울을 죽이려고 눈을 부릅뜨고 찾았습니다. 성문을 지켰습니다. 그래서 밤중에 예, 줄을 달아 내려서 성을 빠져나가기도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사람이 죽으면 안 되겠다 싶어서 어, 사울을 고향, 그의 고향 다소로 피난시킵니다. 우리가 여기까지는 잘 압니다. 그리고 시간이 얼마나 지나서 바나바가 지금 사울을 피, 픽업하는 걸까요? 안디옥에 가서. 예. 어, 이 픽업하는 이때가 약 한 십여 년 지난 때였습니다. 어떤 신학자들은 십, 한 삼 년 정도. 왜냐, 아, 바나바가 아라비아 사막에서도 삼 년 가까이 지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에이디 한 사십 년 정도 전후라고 생각하면, 어, 사울이 예수님을 만난 때가 예수님이 삼십삼 년의 공생애가 있었기 때문에, 예, 그리고 예수님이 죽으시고 그리고 부활하시고 초대교회의 성령, 성령이 임하셔서 초대교회가 시작이 되고, 그리고 얼마 안 가서 핍박들이 막 일어나기 시작하고 그런 상황, 예, 그런 상황에서 사울이 예수님을 믿었어요.
음. 엄마, 엄마, 자전거 펼쳐. 엄마 자전거 천도 못 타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삼십사 년, 삼십오 년 그때쯤 어, 예수님을 믿었으면, 예, 거의 십 년이 넘는, 예, 가까이 되고 십 년 되는 그런, 어, 시간이 지났음을 우리가 추론할 수 있어요. 예, 로마 황제, 예, 오 대 황제 정도가 지금 다스리고 있는 때였기 때문에. 예. 자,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내려가서 그를 픽업하고 세워주고 데리, 데리고 와서 하나님의 사역자로 같이 일했다고 하는 이것이 왜 중요하냐?
엄마, 엄마, 엄마,
어떤 사람, 어떤 신학자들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사울이 만약에 없었더라면 기독교의 이 복음은, 기독교의 이 진리, 진리가 체계적으로 다 정립이 되고 한 그런 역할을 이 사울이 했다. 사울이 없었으면 기독교가 과연 이렇게 될 수 있었겠냐? 라는 말까지 합니다.
엄마, 엄마, 엄마,
그러니까 사울이 얼마나 중요한 사람입니까? 그 사람을 고향에 가서 데리고 오고 픽업시켜 준 거예요. 세워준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요, 나 혼자서 절대 살 수 없어요. 누군가가 나를 이끌어줬고 나도 누군가를 이끌어줘야 되고, 예, 나 혼자 지금의 내가 된 게 아닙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과거를 지금까지 내가 살아오면서, 물론 부모님은 말할 것도 없고요. 예, 이 사회 가운, 이 사회 속에서 누군가를 나를 도와주고 이끌어주고 나를 세워줬기 때문에 내가 지금 이렇게 된 거예요. 아멘. 예. 우리가 그 은혜를 잊으면 안 되고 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저, 저는요, 어, 저희, 제가 고등학교 때 저에게 꿈을 심어준, 선교의 꿈을 심어준 목사님이 계셔요. 몇 년 전에 은퇴하셨어요. 근데 이분이 면목동에서 지금도 외국인 근로자들을 섬기고 외국인 근로자 목회를 하고 계세요. 은퇴하시고 나서도. 그, 그 목사님이 제가 고등학교 때 꿈을 심어줬어요. 또한 제가 이 꿈을 가지고 노력하고 기도하고 준비하고 있는 중에 제가 선교사로 나올 수 있도록 저를 세워주신 목사님도 계세요. 이 목사님은 은퇴하시고 나서 작년에 돌아가셨어요.
이분은 저의 설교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치신 분이기도 해요. 이분이 설교를 하면 한편의 드라마를 보는 것과 같은 설교를 하셨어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뻔한 성경 구절을 가지고도 깊이 있는 말씀을 전해주셨던 그런 분이셨어요. 그래서 그 설교를 듣고 그 은혜를 받으면서 저도 하나님의 말씀을 쉽고 간결하고 그렇게 전할, 전하게 되는 그런 영향을 저도 받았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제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도 살아오면서 악한, 악한 사람도 만났어요. 그런데 제 마음에 상처를 주고 제 인생에 악한 영향을 끼쳤던 사람도 지나놓고 보니까 하나님이 나를 연단시키고 변화시키기 위해서 사용했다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죠. 지금의 내가 된 것은 그것이 선한 영향력이든 악한 그런 영향력을 나에게 주었던 사람이든 간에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셨다. 아멘. 예, 그렇게 우리가 고백할 수 있어요. 자, 다시 돌아가면 이 세상은 누군가 서로가 서로를 이끌어주고 사는 곳입니다. 오늘 여러분도 누군가를 세워줘야 되고 나, 여러분, 또 하나님은 여러분을 누군가를 통해서 여러분을 세워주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을 도와줄 것입니다. 여러, 때로는 여러분이 상처를 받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 거기에 하나님의 뜻과 의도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모든 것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예, 그렇게 살아간다면 모든 것이 약이 된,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자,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갔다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기독교에서 <laughs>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바나바가 이렇게 착한 사람이었어요. 남을 도와주고 남을 세워주는 그런 착한 사람이었어요. 자, 끝으로 세 번째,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얼마 전에 주일 설교 때 안디옥 교회에 중요한 부분이 있다고 했죠. 첫 번째가 이방인, 예, 이 안디옥 교회는 이방인에게 본격적으로 하나님의 복음이 전해지면서 생겨난 교회. 또 이방인을 향하여 본격적으로 복음을 전한 교회. 그리고 그 교회에서 그 교회 성도들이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는 별명을 얻게 되었다.
자, 이 별명이 가지고 하는, 가지는 의미는, 아, 저 사람들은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들이야, 따르는 사람들이야. 그렇게 구별되고 표가 났다는 거예요. 예수 믿는 표가 드러났다는 거예요. 구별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별명이 생긴 거예요. 아, 저 사람들은 그리스도인. 예. 안디옥 교회는 예, 이것이 욕먹는 이름이 아니라 뭔가 살아, 세상 사람들하고 다르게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 다른 가치관을 가지고 예, 그렇게 살아가는 모습, 구별된 모습 때문에 이 별명을 얻게 된 거죠. 오늘 우리도 그렇게 되기를 좀 소망합니다. 이 세상에서 누가 그리스도인지 모르는 그렇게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우리의 말이나 행동이나 우리의 마음과 생각, 이 모든 것이 예수님께 붙들리고 예수님을 위해서 살고 예수님의 뜻대로 살고 예수님께 순종하면서 살 때 자연스럽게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요? 뭔가 좀 구별되지 않을까요? 자, 어, 오늘 말씀을 이제 마칩니다. 안디옥 교회는 이방인을 향하여 선교했던 곳이고, 자, 어, 바나바가 사, 사울을 데리고 안디옥 교회에 와서 어떻게 했다고요? 일 년 동안 가르쳤다 그랬어요. 큰 무리를 가르쳤다. 그러니까 안디옥 교회가 엄청난 예, 부흥이 일어난 그런 곳이다. 바나바는 어떤 사람이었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치는 그런 성경학자이기도 했습니다. 사울은 어떤 사람이에요? 예, 그렇죠. 사울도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잘 가르치는, 예, 그가 기록한 열세 편의 예, 성, 신약 성경을 보면 예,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얼마나 그의 예, 이 사고와 문필이 뛰어난지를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안디옥 교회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된 그런 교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운 교회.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살아갈 수 있게 되었고, 그런 사람들의 모습이 바로 그리스도인, 그렇게 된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이제 마치면서 하나님 오늘 저도 착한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바나바가 착한 사람이었던 것처럼 사람들이 신뢰하고 사람들이 인정해주고 남을 섬기고 세워주고 그런 사람들이 신뢰할 만한 착한 사람이 되게 도와달라. 그래서 나를 보면 내가 그리스도인임을 알게 도와달라. 나도 남을 세워주고 도와주고 하는 그런 사람이 되게 해달라. 이 새벽에 우리가 함께 좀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안디옥 교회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그런 명칭을 얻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았는지 세상에서 구별된 삶을 살았습니다. 세상에 있으나 세상과 구별되었습니다. 아버지여, 저희들도 죄 많고 어렵고 힘든 이 세상에서 구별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바나바의 모습을 통하여 도전받았습니다. 착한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여, 사람들을 세워주고 베풀고 도와주는 섬기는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누구나 다 신뢰할 수 있는 사람으로 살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주여 변화의 역사가 깨닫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